오십 대 근육 운동 이렇게 하면 달라집니다. 오십 대 이후 운동, 부위별보다 전신 운동이 정답입니다. 오십 대가 되면 근육이 빠르게 감소합니다. 특히 허리, 골반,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지면서 걷기 힘들어지고 피로가 쉽게 쌓이죠. 그래서 오늘은 온몸을 균형 있게 쓰는 네 가지 전신 운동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 습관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첫째, 크로스 크런치. 몸을 비틀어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을 맞춰주세요. 복부, 옆구리, 골반 균형까지 좋아집니다. 둘째, 버드독 자세. 팔과 다리를 대각선으로 뻗어 균형을 잡아주세요. 허리 지지력과 자세 안정성이 크게 좋아집니다. 셋째, 힙 브릿지. 엉덩이를 들어 올려 일 초 정지. 둔근과 허벅지 뒤가 강해져 걷기와 계단 오르기가 편해집니다. 넷째, 코브라 자세. 척추를 길게 늘리고 가슴을 열어주세요. 유연성과 혈류순환에 탁월합니다. 오십 대 전신 운동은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근육을 깨우고 대사를 높이고 일상 동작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